만수형이야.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도사왕 여기 법사 들어왔어. 잔바리들, 잔바리들. 와, 좋은 왕 먹히겠어. 이거 오만 안 하면 제가 봤을 때 안 될 것 같아, 사이즈가. 우리랑 상황. 원통 let's go! 어휴, 엄청 온다, 엄청 온다. 어휴, 엄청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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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떴다. 어디야? 빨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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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리 뭉쳐야 되는데. 빼, 빼, 빼. 누군데, 지방 어디서? 동딩왕. 어, 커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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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스, 어휴, 커스, 씨. 안전해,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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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와, 씨. 아, 우리 잡았다. 잡았네, 잡았네. 아, 우리 잡았다. 잡았네, 잡았네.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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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오, 고, 고. 어, 저희가 먹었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래도 왜 먹었네요. 어이구매. 갑시다, 오른쪽. Let's go. 삼 층까지 먹으면 괜찮은데, 우리가. 화이팅입니다! 협박 있다. 오른쪽, 오른쪽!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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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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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더 let's go. Go go go. 산소왕, 우리 산소왕, 산소왕, 산소왕 한번 턴. Good shot. 염화왕. 우리 그리왕, 우리 그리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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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리왕. 오케이, 매력. 그리왕, 그리왕. 신화턴. 가자, 가자, 가자. 지방왕. 뭐 애싸다, 씨. 어디 갔냐. 그리왕. 우리, 어, 우리 무정 그리왕만. 그리왕. 스페셜 뭐 킨다. Special, special. Special 킨다. 스페셜 킨다. 지방왕 계속. 신화턴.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좋아. 궁디왕. 궁디왕. 야, 우리, 우리 진, 진, 그리왕 말고, 그리왕 말고. 탄피왕. 탄피왕. 오케이, 턴. 오케이, good shot. 한번, 오, 좋아. 추노왕. 따. <laughs> 근데 제가 special attack을 지금 안 켰어요. 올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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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배. 왔다. 좋은아. 턴. 우리 파 좋은아. 도자 줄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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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오케이. 깔끔함. 우리 빨 깔끔함. 도서왕. 갑시다. 그리왕 있잖아.
아, 멋있다. 좋아, 좋아. 아, 좋아. 아, 단합 너무 좋다. 오만이요. 데몬도 저희가 미네요. 오케이, 빼, 빼. 올배, 올배. 좋습니다. 아우. 어휴, 수고들 하셨습니다. 어우, 좋았어, 아주. 와. 아무것도 못하네. 어휴, 씨. 어, 와서. 갑니다. 와. 오, 나 녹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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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는다. 오, 녹는다, 야, 씨. 아무것도 못하네. 어휴, 씨. 발이 너무 심하, 너무 무시한데, 이거? 와, 저기 뭐, 어떻게 들어가, 저기. 스페셜 킵니다. 마, 만수 여기 있습니다. 가운데 있습니다. 만수 가운데 있습니다. 잠깐만, 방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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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탄. 오케이, 오케이, 나 들어왔어, 나 들어왔어, 나 들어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점사, 나 점사한다, 나 점사한다, 나 점사한다. 야, 일, 나, 나, 나 점사, 나 점사, 나 점사, 나 점사, 나 점사, 일, 일. 나 지금 스페셜 키고 하고 있어, 지금. 좋아. 좋아. 오, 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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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베르. 어우, 아, 나 들어갔었는데, 아, 근데. 소금왕, 점사. 와, 갔습니다. 나 안으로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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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길점, 길점, 길점. 아, 저희도 솔직히 이거, 아, 약간 좀 힘들지 않을까 했는데, 팀워크, 팀워크가 중요하네요. 아, 사 층. 오케이, 확인. 사 층 갑니다. 우와. 다 죽여! 다 죽여, 그냥. 몰라. 짜니와! 짜, 몰라, 몰라. 아, 좋다. 너무 재밌다. 재밌다. 아, 화이팅이다. 어, 와서, 어, 여우나, 내 옆에 여우나, 여우나 턴, 컴퓨, 컴퓨, 신화 턴까지. 나 가, 아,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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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질소왕, 질소왕, 갑니다, 갑니다. 아, 그리왕. 아, 악마팀. 그치, 악마팀으로 가지. 한번, 한번 쳐주고, 한번 써주고, 켜주고, 켜주고, 좋아. 오케이, 베르, 베르. 아, 형님들 오늘 너무 시청 감사합니다. 끝까지 오늘 제가, 오늘 십 층까지 제가 방송을 하겠습니다. 컷! 와, 못 들어가. 안 움직여져. 아, 나. 안 움직여져. <laughs> 이거 어쩔 거야. 움직일 수가 없어. 오케이, 가자. 간다, 간다. 몰라, 몰라. 왔어. 소소왕, 소소왕. 죽었고, 대포왕. 죽었고, 삐도랑. 나갔고, 상년, <laughs> 나갔고. 오케이, 컷, 컷. 올배 하시죠, 올배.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승리했습니다. 아, 박수.